이 악이 가장 가득한 인간들이 주사파입니다. 그리고 저들은 평생 미친 마음으로 사는데 오직 하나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려고 하는 미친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는 자들이 바로 주사파입니다. 저들이 이제 선거에서 패했으면 이제 거기에 이제 굴복할 줄 알아야 되는데 대통령도 취임하기 전에 벌써부터 오늘 6시에 저들이 이제 모여서 촛불 집회하면서 저에게 악이 가득해가지고 미친 마음으로 끝까지 윤석열 대통령 당선돼가 대통령 취임하기 전에 저들이 끌어내리려고 온갖 나락을 저지르고 있으니 이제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문재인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
누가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그런 사람 대한민국의 국민이 아니에요. 그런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그런 자유민주주의 민주주의 대한민국으로 말하지 못하고 아주 그런 대통령이 아니라 저 김정은이 똥구멍에 줄줄 빨고 있는 개자식입니다. 저 개자식이 내가 바라보고 이한영보다도 더 악하고 더 미친 마음으로 끝까지 임기가 얼마 남지 않은데 끝까지 대한민국을 망쳐놓으려고 대한민국의 흔적 없애려고 끝까지 미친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 문재인을 우리가 완전히 끌어내서 감옥에 보내야 됩니다. 찬성못해 오래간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